자, 교육생.
일 번 교육생 김준수.
그 좌측에 있는 거 보이십니까?
보입니다.
자, 일 번 줄, 이 번 줄, 삼 번 줄입니다. 이 뒤로 가서 제가 일 번이라 외치면 일 번에서 나오면 됩니다. 알겠습니까?
알겠습니다.
일 더하기 일입니다. 일 번. 표정 다르게 합니다. 나올 때.
삼 번입니다. 삼 빼기 일. 이 번 줄 붙잡고 하강합니다.
아!
그쯤 와서 이제 두 팔 벌리고 <laughs> 제, 제일 아닙니다.
위험합니다. 얘 입대 못할 수도 있습니다. 입대 못할.
일어납니다. 일어납니다. 빠르게 일어납니다. 빠르게 일어납니다. 누가 도와주지 않습니다.
학 자세 준비. 자, 원심력을 이겨내야 된다. 알겠나?
알겠습니다.
훈련병.
숙면. 숙면합니다.
자, 이대로 돌아가겠습니다.
숙면합니다. 똑바로 섭니다. 똑바로 서, 섭니다.
학자세 취합니다.
일어나서 학
지금부터 학자세 취합니다.
숙면합니다. 빠르게 숙면합니다. 다음 교장으로 이동합니다.
이동합니다.
앞에 봉 보입니까?
보입니다.
봉 앞으로 갑니다. 봉 잡습니다. 이번 훈련 아주 간단합니다.
사회에서 뭐 했습니까?
놀았습니다.
놉니다. 확실하게 놉니다. 입대 삼 일 남았습니다. 이제 못 놉니다. 열과 성을 다해 놉니다. 자, 교육생, 오늘 훈련 이걸로 종료입니다. 앞으로의 각오를 한번 부탁합니다.
입대 전까진 항상 능동적이지 못하고 놀기만 했었는데
놉니다. <laughs> 교육생 놉니다. 동기들에게 한마디 합니다.
때리지만 마세요.
요자 쓰지 않습니다.
맙시다.
이상으로 오늘 훈련 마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교육생 피티 팔 번 준비합니다. 삐삐삐 삐삐 삐삐 삐삐. 부모님께 경례.
부모님께
부모님께 대한 경례.
큰절 올립니다.
경례 이렇게 하는 겁니다.
다녀오겠습니다.
집 떠나와.
야.
이게 뭐 비싼 건데, 아, 뭐 가져가. 새로 산 시계 차고 마지막으로 옵니다.
상의 탈의 합니다.
상의 탈의. 상의 탈의. 봐주지 않습니다. 빠이빠이 하십시오.
하이타리 합니다. 하이타리 합니다.
가위 탈의합니다.
하이타리 합니다.
죄송합니다.
가위 탈의합니다.
자,
아들, 엄마 좀 안아봐라.
웁니다.
엄마 웁니다.
웁니다.
엄마 드립니다. 야, 수고했다.
아니야, 고생했어 니네들.
야, 었으니까 그래.
너 놀 때 막 우리가 지키고 있었어.
무조건 앞에 서고 다 잘할 수 있다고 해.
X.
알았지?
동원아. 야, 군대는 모른다는 게 최고야.
야, 군대에서 뭐든지 네가 먼저 한다 그래.
나서면 끝나. 나서면 끝나. 잘 못 들었습니다. 잘 못 들었습니다.
무조건 네가 제일 잘한다 그래. 다 해. 빠지지 말고.
무조건 무조건 일 등으로 서고.
일 등이야 무조건.
무조건 일 등. 나 잘할 수 있다.
어.
나 전방 가고 싶다.